그럼 소장을 본인이 하시는 거죠?
요런 과정.
이거를.
투자한 사람이 본인이 하게 되, 하기도 하고 그분의 부인이 하게 되기도 하고 뭐 누구 아는 사람을 데려다 놓기도 하고 하죠.
네. 오. 뭔가 소장,
일치하기도 하고 투자자가 직접 하기도 하고.
소장은 골프를 잘 쳐야 된다, 뭐 이런 것도 있을까요?
그런 건 없고요. 잘 치면 좋기는 한데 꼭 그게 대전제는 아닙니다.
아. 아, 그럼 소장에 갖춰야 될 뭔가 자격 같은 게 따로 있을까요?
미모?
미모 <laughs> 중요하죠. 이 마케팅을 위해서 <laughs> 또 예쁜 여자 소장이 있으면 남자 회원들이 늘어나고.
뭐 그런 건 아니고요.
맞아, 맞아. <laughs>
<laughs> 인상이 좋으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, 네, 호감형이면 좋다고 생각을 하고, 소장은 이런 거죠.
아, 호감형으로.
저는 사실은 프로의 역할보다 소장의 역할이 훨씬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어, 네.
저희의, 저희의, 네네네네.
어, 소장님이 맞습니다 하신 건가요? <laughs>
저희의 관리 포인트, 아까 이제 어떻게 실력을 향상시켜 줄 거라는 관점에서 보면 여기보다는 이쪽의 역할이 훨씬 더 크다고 보는 게 저희의 관점이에요.
네.
그래서 소장님들은 회원 관리가 핵심이죠.
오, 회원 관리.
네, 회원 관리가.
이거 진짜 힘든 일일 것 같아요.
뭐,
회원들 한 분 한 분.
음, 그래 봐야 한, 이제 저희는 타석당 삼십 명 보거든요. 회원을.
음,
그럼 여덟 타석이면 이백사십 명이잖아요.
네.
뭐 할만해요. 괜찮아요.
<laughs> 괜찮으시다고.
그리고 이백사십 명이 매일 오는 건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하루에 드나드는 인원이 저희가 한 칠 명, 칠, 팔이 오십육. 그러니까 타석당 일곱에서 열 명 사이가 드나들어요. 그러면 <clears throat> 매일, 하루에 그러면 여덟 타석이면 한 오십에서 팔십 명 드나드는 거거든요.
음, 네.
다 이름 외울 수 있어요.
어,
다 외울 수 있어요. 왜냐면 예약자 명단이 다 나오거든요. 그다음에 얼굴도 다 나와요.
네.
예약자 리스트를 보면.
그럼 약간 얼굴을 잘 못 외우는 분은 소장 탈락.
아니요, 아니요. 외워야 돼요. 탈락이 아니라 외우게 해야 돼.
아, 억지로.
억지로.
네네네. 아,
근데 쉬운 게 뭐냐면 오늘 예약자 리스트를 아침에 쫙 보면 오전에 오는 사람들이 얼굴과 이름이 쫙 나와요. 그럼 외워놓고, 음, 또 그런 불러보고 오후에 오는 사람 또 보고 이러면
아, 예습해놓고 그렇게, 그렇게 어렵진 않다.
웬만하면 하더라고. 어, 웬만하면 하더라고.
어, 자연스럽게.
예, 자연스럽게 돼요. 그래서 이제 소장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한데 회원 관리인데 다른 게 아니라 저는 소장님들 교육할 때 뭐라고 얘기하냐면 결국은 진정성의 문제다.
네.
다른데 아까 얘기한 뭐 대기업 뭐 프랜차이즈 사업을 하는데 보면 썰렁해요.
진정성.
왜냐면 우리 시설에 놨어. 이용하고 가. 그 다음에 뭐 골프 잘 치고 싶어? 그럼 우리 프로한테 레슨 받아. 굉장히 드라이해요.
오피셜하고 드라이해.
인간미가 없다.
어. 그러니까 그 프로한테 레슨 안 받는 사람은 방치돼 있는 상태인 거예요. 왜냐면 너, 너 레슨 안 받고 여기 시설 이용료 낸 거고 우린 너 이용하게 해줄 거고 이용하고 가면 되잖아.
오.
이런 분위기예요.
그럼 혼자 와서 그냥 혼자 치고 혼자 가고.
혼자 치고 그냥 가는 거예요.
어.
그런데 저희는 안 그래요. 저희는 오면 이 소장의 진정성은 뭐냐면 당신의 골프를 어떻게든 좀 도와주고 싶어. 너를 잘 치게 해주고 싶어.
오.
라고 하는 관심으로 봐요. 그 차이가 저는 굉장히 큰 차이다. 사람들이 오면 여기는 뭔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따뜻하다. 그 다음에 사람들이 뭔가 좀 도와주려고 하는, 그 다음 레슨 받은 사람은 또 기존의 연습장들은 레슨 프로한테 일임돼 있거든요. 저희는 물어요.
음.
레슨 받고 가는 회원을 붙들고 오늘 어떠셨어요?
어땠냐? 오.
괜찮았어요? 그리고 우리가 묻는다는 걸 프로도 알아요.
그럼 더 잘하시고.
어, 이게, 어, 이게 일 대일의 관계가 아니라 이게 관찰자가 있는 거잖아요. 인간은 달라져요. 레슨 퀄리티가 달라지게 되어 있어요.
맞아요, 맞아요.
그리고 또 예를 들어서 일 대일에 내가 레슨 받는 사람이고 레슨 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면 불만이 있어도 얘기 잘 못하잖아요.
음, 그쵸.
그냥 이 사람이 때리면 어떡해.
다음 시간에 잘 안 알려주고.
어, 더 이상하게 가르치면 어떡해.
예, 맞아요.
불안하잖아요. 근데 이제 소장님하고나 이렇게 오너하고 약간 프로님한테 좀 기분 나쁘지 않게 좀 얘기해 주세요 하시면 제가 이런 게 불편해요.
좀 잃을 수 있게. <laughs> 네.
이런 게 좀 불편해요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잖아요.
어,
그런, 그래서 문제가 해결될지 어떨지 모르지만 많은 인간은 그렇게 얘기하면서 자기도 풀어지는 거예요.
많이 공감하고 계시네요, 선생님.
그런, 예, 그런 요소가 소장에 있어서 저는 뭐 여러 가지 스킬이나 제가 교육을, 소장 교육을 하거든요.
<laughs> 네.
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회원들을 돕겠다는 마음이다.
진정성이 있어야 된다.
진정성이 있어야 된다. 그거 하나만 있으면 나머지는 좀 스킬이 부족하거나 뭐 좀 하더라도 극복할 수 있고 해갈 수 있다라고 보여져요.
오. 맞아요. 마음이 제일 중요한 거니까 결국에는.
네, 저희가 교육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제일 중요한 건 저희가 한 달 정도 저희들 오제이티를 하는데 실제 현장에서 저희 매장이 많으니까 파견해 가지고 하는데 한 달을 다 못 채우는 분도 계세요.
아, 네.
제일 좋은 건 한 달 정도를 풀로 이거 준비하는 과정에서 실제 현장에서 이제 상담도 해보고 마케팅 활동도 해보고 또 회원 관리하는 베테랑들의 태도도 보고 하는 게 제일 좋은데 안 돼도 이 주는 꼭 하셔야 돼요.
음. 어.
그것도 안 한다 그러면 안 차려줘.
이 주에서 한 주는 오제이티 프로그램을 하면서 네.
이 주는 풀로 근무를 해야 돼요. 그리고 자기가 상담까지 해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아.
그렇게 한 이 주나 한 달 정도를 해본 분들은 오픈하고서도 별 문제가 없어요.
이미 해봤으니까.
입이 해봤고 익숙하기 때문에 잘해가는데 뭐 이런저런 바쁘다는 이유로 막 이건 매덕이 걸린 일인데 뭐가 그렇게 바쁜지 모르겠는데 그런 사람들은 꼭 문제를 일으켜요.
네. 제일 중요한 건데.
그래서 저희가 점점 더 강화하고 있어요. 소장 교육을. 네.
오.
어, 앞으로 소장이 되실 분들은 좀 진정성을 장착하고 오셔야 될 것 같고요.
네. 네. 네.
그럼 반대로
그래서 뭐 자질로 얘기하자면 타인을 돕는 일을 좀 해본 분들, 또 어떤 영업 상대방의 기분도 살펴야 되고 뭐 이런 어떤 어, 을의 입장에 많이 <laughs> 서보신 분들,
아. <laughs> 갑질하면 안 되니까.
네.
<laughs> 그럼 인성 테스트도 하시나요?
그런 분, 그런 분들이 잘하세요.
<laughs>